어머!
야, 예쁘다.
야, 또 날씨가 좋네.
햇살이 어떻게 저렇게 들어와?
우와. 뭐야, 이건 또 어디야?
와, 뭐야.
뭐야, 여기 어디야?
누구예요?
어, 누구야?
총총총총.
예쁜 다리는
여성분이신데?
어?
어, 잠깐만.
어?
뭐야?
어? 어?
누구야?
어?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근데 우리 장 부장님이랑 거의 한 몸 아닙니까?
한 몸이죠.
어, 뭐가, 뭐가 있나 본데?
네, 보세요.
하, 이게 은근 떨린다. 내가 왜 떨려?
어? 뭐야?
누구야?
어? 나의 선물이에요.
아, 진짜?
아, 우리.
어휴. 와.
어, 이쁘다. 오.
과연, 과연? 과연?
어? 아, 설마.
어, 이뻐.
박수영이잖아.
좋은 일이 있나요?
야, 진짜.
진짜야?
그렇죠.
드디어?
야, 연결된 거야?
대박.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렸던 소개팅.
야.
어머! 어머, 소영 씨! 안녕하세요.
어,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어머나, 어머, 너무 예쁘다, 우리 소영이.
어떻게 좀 괜찮아요?
아니, 근데 되게 이뻐.
그렇지. 아, 이쁘지. 아, 미녀 개그우먼. 계보를 이어가는 분입니다.
와, 웬일이야.
이야, 오늘 대박이다.
야.
아, 오늘 정말 특별한 날이에요, 소영아.
아, 나 왜 이렇게, 나 소개팅이라는 게 이렇게 떨리는지 몰랐어.
떨려?
아니, 뭐 갑자기 떨리네. 원래 여기 오기 전까지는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가서 수다 떨고 막 이런 느낌으로 왔는데 옷을 갖춰 입고 이게 소개팅이라는 그런 명목으로 딱 오니까
그래? 하긴.
아, 우리 지부장님 너무 잘하셨다.
갑자기 너무 떨리는 거야.
부끄러워한다, 오늘.
벌써 궁금하다.
네.
나 이렇게 소개팅을 처음.
어머머머머.
어, 진짜 얼굴 왜 빨개져?
귀여워.
진짜 좋아하네. 얼굴 빨개졌어.
아니, 지난번에 영상통화할 때는 그렇게 깨방정을 떨어놓고.
그러니까.
이거 해야겠네, 이거.
어, 뭐야? 이게 뭐야? 아, 뭐 하는 거야?
잘 어울리던데?
그럼, 그럼.
저 뭐야?
음.
언제 저랬어?
아, 내가 봐도 웃긴다.
영상통화로 이미, 어, 만났었잖아.
이미 만났었죠. 네.
어, 오늘 그럼 둘이 직접 만난 날이야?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기대합니다.
아.
근데 사람이 진짜 괜찮아. 일단 누나가 많아.
그치, 네 분 계시잖아요.
어, 어 어떻게 알았지?
다 봤죠.
어머.
이제 누나가 있으니까 여자들이 어떻게 어떻게 행동하는지 어떤 마음인지 막 이런 것들도 잘 알아.
그렇지.
그리고 손이 야무져. 우리가 과일 깎는 것도 봤더니 너무 괜찮더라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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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리고 또 하나 외모적으로도 굉장히 훌륭하죠?
음.
어, 이게 칭찬이 많아요.
음.
그 다음에 재밌어, 사람이. 그래서 여러 면에서 남자로서 신랑감으로 남자친구로서 완벽하다.
그치.
아우.
맞아.
칭찬을 엄청 많이 하셨구나.
이야.
그리고 내가 봤을 땐 결혼하면은 굉장히 가정적인 남자가 될 것 같아.
완벽하다.
지부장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네.
그럼요.
음.
어, 저런 얘기를 하셨었구나. 오.
그때 잘 왔어, 우리 신성 씨가 잘 왔어.
그래.
아주 점수 많이 땄어요.
제 칭찬을 또 저기서 해주시니까 어, 너무 감사하다.
그래서 이번에 좀 잘 돼가지고 좋은 소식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어머, 부끄러워.
오늘 딱 만났는데 마음에 들어. 어, 시간이 조금씩 조금씩 지날수록 어, 이 사람이 괜찮아.
아, 그 조금 몇 번 더 만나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면
어.
어머, 뭐야.
아, 궁금하네.
그럼 어떻게?
꼼장어 좋아하잖아요.
꼼장어.
어, 마음에 들면 꼼장어집 내가 거기 좀 가는 단골집 있거든요.
어우.
거기를 한번 모시고.
아,
아, 마음에 들면.
아, 마음에 들면 꼼장어.
좋아!
야. 아니, 기도한다 오늘 내가.
<laughs> 왔다.
자, 우리 신성.
오.
어. 뉴스타.
이야.
어머.
음.
와, 온다.
오.
이야, 어머.
오, 스타일 좋아.
어우, 야.
우와.
와.
아유.
오, 의상 좋아요. 상큼하게 그린.
아, 훨씬 더 어려 보이고.
아, 훨씬.
아, 룩이.
음.
벌써 의상부터 그린라이트네요.
오, 좋다.
그래, 잘했어.
왔어. 자.
안녕하세요.
어?
어, 드디어 만났어.
아, 네. 아유.
안녕하세요.
아, 네. 또 여기서 뵙게 돼가지고.
어, 네, 네, 앉으세요.
아, 네네.
예.
아, 어떡해. 아우, 아, 경미만 보네.
어, 어색해 진짜. 어, 어.
어우야, 소영이 부끄러워하네.
아, 왜 말을 못해.
두 분 서로 그래도 눈을 잘 마주치네. 근데 이제 신성 씨가 좀 우리 소영이 눈을 잘 쳐다보는데 소영 씨는 잘 못 쳐다보시네요.
어머머머머머머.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해가 저를 가리키고 있어가지고.
어.
아.
눈 부셔서.
잠깐만 좀 블라인드 좀 제가 좀.
어, 센스쟁이.
와, 좋다. 좋- 역시 성희가 이런 걸 잘해.
배려, 배려.
배려, 배려.
매너지 뭐. 어.
정말 잘하는 거야.
어때, 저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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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깨.
괜찮아요?
네.
어, 어 됐다, 됐다.
아, 네, 네, 딱 좋아요, 딱 좋아요.
네네.
진짜 감사합니다.
아,
아우, 센스쟁이다 진짜.
어떻게 오늘 오시는데 불편함은 없으셨고?
어, 불편함은 없었고요.
네.
좀 많이 더워가지고.
오늘 엄청 더운 날이죠.
네,
예. 두 분의 오늘 자리를 좀 마련을 해봤습니다.
아, 예.
예. 서로 인사 나누시고요.
예, 영상통화로.
영상통화에서 춤 같이 췄다.
근데 그 영상, 어? 영상 통화는 그렇게 서로 까불더니 되게 지금 어색하고 약간 그런.
아니, 왜냐면 제가 어떻게 보면 이제 소영 씨를 직접적으로 이렇게.
어.
분위기 좋다.
네, 어, 우리 소영 씨가 몇 년?
저 토끼띠.
어.
팔칠 토끼. 어, 들으셨나 봐요.
살, 예. 네, 네.
아, 그러면 둘이 이제 두 살 차이 너무나 좋지. 어. 오빠라고 할까?
아니, 누나가 설레하는 것 같은데. <laughs>
경미가 즐기는 것 같아.
어.
대신 설레주지.
오빠라고 할까?
아, 네, 어, 편하시게. 그냥 성우 오빠 이렇게.
아.
성우 오빠 이렇게.
어, 죄송합니다.
소영 씨? 잠깐만 정신을 차리고 여기 어딘지 딱 보고. 예.
네. 자, 정신 차려야 돼, 자.
아.
그러면은 우리 신성 씨가 지금 아무것도 없으니까 가만 기다려봐요.
네.
예.
어디 어디?
잠깐만 뭐 좀 갖고 올게.
그래, 아. 경미야 좀 빠져라 좀 지부장님. 빠져 좀. 송도 지부장님.
아.
야, 어깨가 좋다.
초록색이 진짜 잘 어울리신다, 그죠?
야,
이 카페랑 되게 잘 어울리신다.
한 뼘씩이 어깨네.
아, 아니 근데 너무 예뻐요, 카페가.
난 나보고 예쁘다는 줄 알았네.
빨리 가, 빨리 가. 경미야, 빨리 빠져. 좀.
어, 근데 타이밍 오해할 만하게 해네.
네.
어, 그래도 오늘 뭐 이렇게 경미 선배님 덕분에 <laughs> 또 이렇게 만나게 돼가지고.
그렇죠.
네.
어머, 되게 어머 분위기 잘 잡았다.
어. 야.
신성이도 목소리 좀 많이 까네.
아, 원래 중저음.
어, 아니 그래도 특히나 오늘 많이 까는데?
응.
오늘은 무슨 어떤 컨셉인 것 같아요?
어, 되게 예쁘게 입고 오셨어요. 약간 오피스룩?
아니 근데 오빠도 딱 남친 룩 컨셉이에요.
아,
왜냐면 이렇게 딱 그 카라티에다 화이트 바지에 딱, 딱 깔끔하게 운동하듯이.
네, 저도 항상 조금 뭐랄까 화려한 거 막 입고 다니고 튀는 걸 좋아해가지고. 근데 절대 그거는 입고 가지 마라.
맞아.
뭐 소개팅 자리에 첫인상이 중요하니까.
아, 오늘 되게 목소리 좋다, 성이.
오늘 왜 이렇게 풋풋해?
아니 근데 약간 호감이 있으면 개그를 안 하네.
차리지.
근데 그런 게 좋지.
정신을 안 놔.
그러니까.
그럼.
차리고 있어.
집중, 집중을 해야 되니까.
제대로 정신 차리네. 어? 형 그렇게 해야 된다니까요? 여기서 왜 그러는 거야?
아 여러 명 있을 때는.
어. 그게 호락호락한 게 아니야.
야, 그래 주잡이를 하냐 너 그래도.
아니 그렇게 얼굴에 막 모세혈관 빨개질 정도로 이렇게 얘기해. 어?
아, 제가 기뻐서 형 기뻐서.
기뻐서.
어, 형의 모습을 보니까.
담백하니까 더 멋있죠?
그럼.
어머.
어, 뭔데?
왜, 왜, 왜?
아.
어, 어.
아유, 죄송합니다.
어, 사장님.
아, 너무 빨리 왔다. 아, 좋았는데.
아유, 아니, 뭐하러 일어나요, 총각. 앉으세요. 여기서 이 집에서 너무너무 잘 나가는 네, 라떼예요.
어, 뭐야, 이거?
어, 진짜요?
예.
어머, 이거 제주도 느낌 난다.
이게 무슨? 아, 그 약간 화강암 같은.
어, 화강암이요.
어? 왜 이래?
나도 잘 몰라.
현무암인데. 현무암인데.
개그 같은데?
아니 근데 알아들었잖아. 소영 씨는 알아들었잖아.
알아들었어. 인정, 인정.
서로 통하면 되는 거야.
그것부터가 잘 맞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웃어주고 그냥.
그렇지, 그렇지.
어.
잘 찾으면 화강암도 비슷한 거 있어.
뭐가 맞아요?
현무암 이게 구멍 뚫린 거 말씀하시는
아, 구멍 뚫린 거?
예.
예, 예, 그거라고 그러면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나랑 비슷해. 아, 이렇게 먹어야겠다. 이렇게 먹어야
예. 어, 어, 어.
어, 이거 뭐야?
뭐야?
야, 설마 이거 한다고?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왜 저러죠? <laughs> 귀여워. 아, 소영이 귀엽다.
아, 재밌다.
어머, 센스 있어.
왜 나 크림 못 찍어 먹어?
너무 좋아한다.
받아준다.
너무 좋아하네.
그러니까 받아주는 여자를 만나야 된다고.
잘 맞네.
음.
저 신성 씨 저기 잠깐만 삼 초만 저쪽에 뭐지?
경미.
경미 애쓴다. 우리 지부장님.
아니요, 되게 귀여우세요.
음, 그러니까. 맞아.
귀여우세요.
성인은 이런 여자 만나야 돼.
그럼 그럼.
아니, 너무 사랑스러운데?
둘이 호감이 터졌어.
아니, 둘이 통하네.
나는 잘 맞는다고 봐. 난 저 조합 너무 좋다.
나 너무 귀여워. 나도, 나도.
음.
그래요.
갑자기 좀 피곤하신 것 같은데.
아니, 이제- 아니, 안 피곤하고 이제.
안 피곤해.
애 데리러 가야 되니까.
가야 돼, 경미야, 지부장님.
이제 슬슬 일어나셔야겠네.
그래, 빠져야 돼.
그렇지.
그럼 둘이서 데이트 좀 해봐요.
저희요?
예.
어, 뭐 좋아하세요?
나 아직 안 갔잖아.
<laughs> 기다렸다는 듯이.
사람 있어요. 사람 있어요.
아, 네, 네. 아, 네.
나 아직 안 간 사람 있잖아. 뭐 좋아, 뭐 좋아하는데 드러나 보자. 어, 뭐 좋아하는데?
아, 빨리 가.
액티비티한 거 좋아해요.
액티비티한 거 좋아한다.
뭐 볼링도 좋아하고 그리고
어.
볼링은 못 쳐요. 볼링은 공이랑 같이 들어가요.
못 쳐요. 같이 들어, 같이 들어.
이게 굴려요. 어, 같이 들어가는
진짜로.
저도 못해요. 그러니까 하는 거는 이제 좋아는 하는.
아, 경미가 소개팅 왔어, 지금.
갈게요.
아, 힘드신가 봐요.
아니 아니 안 힘들어.
아, 네, 알겠습니다.
아우, 잘하셨네.
어깨가.
네네.
야, 아, 야, 일어나지 마라.
감사합니다. 오늘.
아, 예, 오늘 네.
네. 네.
좋은 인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가시는 거죠?
그럼 가야지. 이제.
아, 가야 돼. 송도 지부장님 가야 돼.
네. 가요. 예.
아우, 잘했다.
앉으세요.
아, 네.
어, 목소리 봐.
아, 오늘 좀 멋져 보인다. 오늘 멋져 보이는데?
어우, 소영이 예쁘네 오늘.
아니, 오늘 예쁘다.
예쁘네. 어.
심쿵쿵.
어머. 음.
어휴.
진짜 두 사람만 남았네.
야.
아, 나 이런 거 안 부끄러울 줄 할 줄 알았어. 어, 웬일이야?
잘 됐으면 좋겠다.
그렇죠.
음.
혹시 여기 주변에 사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여기 주변 안 삽니다. 저 양천구 쪽에 살아가지고 당산 이렇게 가는 길이잖아요.
아, 그러시구나. 네. 아, 진짜요?
오빠 근처 사신?
저는 영등포에.
아, 그러니까 오빠 그때 그 근처 우리 저희 타임스퀘어 갔을 때
거기서 만나가지고 가까운 데 사시네.
어, 비슷하네. 집 근처야.
그래, 얼마나 좋아.
안양천 사이로 제가 이쪽 양평동, 거기 이제 목동 쪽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도 가까워요. 그 근처야.
다리를 하나 두고.
걸어가면 십 분 정도 되네요.
그럼.
그럼 아, 이 년이네.
거리는 딱 좋네. 어떻게 그렇게 만나?
와.
약간 뭐 취미 좋아하시는 취미 있으세요?
저 취미요? 요즘에 좀 운동에 대한 관심이 좀 생겨가지고 조깅도 한 번씩 요즘에 처음 시작했어요.
혹시 소영 씨도 자전거 좋아하세요?
저는 자전거를 잘 못 타, 못 타긴 하는데 예전에 한강에 가면은 대여해주는 거 있었잖아요.
대여해주는 네.
그거 탔었죠.
어...
아니면 뭐 이 인 자전거에서 언니들 뒤에 타서 가든지.
진짜 기회 되면은 진짜 한강에서도 뭐 같이 자전거 타도 재밌을 것 같은데.
네. 와.
어우, 재밌을 것 같아요.
와, 자전거도 타? 뭐야, 뭐야.
뒤에서 지켜보고 있어.
송도 지부장님. 가, 빨리 가.
가래요, 이제.
아, 네.
드디어, 드디어.
야, 좋아, 좋아. 분위기 좋아.
오빠, 근데 저 첫인상 어땠어요?
그때는 어, 되게 신기했어요. 전에 이제 제가 개그 콘서트 보면서 거기 나오셨던 또 개그우먼이시라서 와, 연예인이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아, 개콘을 봤구나.
네. 네.
어머, 이 귀여워.
오늘은 어, 되게
어, 뭔데?
왜, 왜, 왜?
오늘 또 이렇게 뵙게 되니까 좀 다르네요, 그때랑 느낌이.
야.
노호.
내 여자 같아?
아니, 오.
아, 소영 씨 진짜 상콤하다.
상큼하다, 그지? 귀엽지?
이게 원래 제 모습입니다.
아, 원래요.
네.
아, 원래요.
네.
저는 그때 어땠어요? 처음 봤을 때.
처음 봤을 때요?
네.
웃는 게 되게 예쁘신 것 같아요.
아, 진짜?
아, 진짜요? 그래서 저도 좀 많이 웃으려고 노력하는데 좀 콤플렉스가 좀 이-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게 유전이라서 눈 옆에 이렇게 좀 주름이 생겨서.
왜요? 그거, 그게 예쁜 거 아니에요?
아. 야, 그것도 이쁘대, 형.
아, 고마워요.
왜냐면 그렇게 웃는 게 진짜 로망이신 분들이 많잖아요.
맞아.
야, 나 소영 씨 저렇게 진지하게 길게 얘기한 거 처음 보네.
아, 근데 너무 색다른 모습인데요?
그러니까, 야, 이거 분위기 나쁘지 않아요.
둘이 분위기 좋아.
어?
근데 키가 엄청 크셔가지고.
아,
그래.
제가 또 키 큰 남자 되게 저 멋있어 하거든요.
아, 진짜요?
그래서 어, 키가 되게 크시다.
아, 이상형에 부합하네.
음.
근데 진짜 이상형이 어떤 스타일이에요? 약간 밝은 여자 아니면은 뭐 이렇게 조금 지적인 여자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제일 중요해, 제일 중요해.
저는 사실 조금 밝은 여성분을 되게 좋아해서 네.
음.
딱이네.
그렇죠.
어.
좀 밝은 분들을 만나게 되면은 에너지가 굉장히 좋잖아요.
아, 그쵸.
만났을 때, 그러니까 데이트할 때도 굉장히 즐거울 것 같고.
어.
근데 이제
전 너무 밝아서 문제죠. 그러니까 적당히 밝아야. 아.
소영이 밝아요.
음.
어? 눈부셔, 눈부셔 밝아서.
어, 어. 그치.
진짜로.
지금 저희 어머니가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사실
아, 진짜요? 어?
아, 진짜?
이렇게 소개팅 간다고 원래 부끄러워서 엄마한테 이런 얘기 잘 못하거든요.
네.
근데 엄마한테 얘기했더니 엄마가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오늘 뭔가 지금 그냥 이렇게 나온 것만으로 되게 효도한 느낌 뭔지 알아요? <laughs>
그래.
음. 아유, 부모님까지 허락했네. 벌써 끝났네, 그러면.
아니, 누나들도 너무 그때 방송으로 뵀는데 너무 성격도 좋고 그래도 이제 형제가 좀 많으니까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되게 화목해요, 저희 집은.
그쵸?
네.
저도 제 위에 누가 있었으면 좋겠거든요. 저는 제가 맏이고 밑에 남동생이 있어가지고 네.
네. 아, 장녀세요? 그럼 집에 그 동생도 같이 지금 살고 있는 아,
네, 가족들.
처남이 둘 있구나.
집에
음.
아버지만 이제 대구에서 왔다 갔다, 회사가 대구에 있어가지고 왔다 갔다 주말에만 오시고.
아, 그러시구나. 음.
근데 주말마다 오시면은 설거지도 맨날.
가부장적이, 아, 되게 가부장적이시구나.
가정적이라고. 가정적.
가정적인데 저 말이 헛나와가지고.
어, 네.
이게 오늘 화강하면부터 예, 긴장하면 그래 그래 그래.
맞아요. 이게 실수가 좀 많네요. 되게 가부장적이시구나.
네, 가정적이어가지고.
네, 아, 가부장이 아니라 가정적. <laughs> 죄송해요. 제가 가끔 한 번씩 좀 이게
긴장했나 보다.
음.
아, 오빠 왜 이렇게 웃겨요, 근데.
그런 자연스러운 개그.
아, 웃기대잖아, 저게.
응.
통하네.
네, 음식.
저요?
네, 뭐 좋아하세요?
저는 면 요리 좋아해요.
면 요리.
아버, 아버지란 아버지가 면.
아바, 아니.
둘이 아주 그냥 긴장을 너무 했네.
면, 아버지가 아버지가 면을 좋아하셔서. <laughs> 아버지가 면을 좋아하셔가지고 제가 그거 좀 약간 닮았을 수도 있어요.
아, 저 국수도 되게 잘하는데.
음.
음식 잘하잖아요.
진짜요?
네.
무슨 국수요? 비빔국수, 뭐 칼국수.
뭐 다 가능합니다.
아, 진짜. 아.
너 너무 좋아요, 나.
음.
어머나, 웬일이야.
이게 여름 되면은 제가 이제 소면 사다가
어!
어.
소면 너무 맛있잖아요.
네, 사다가 이제 끓여가지고
직접 멸치까지 우려가지고.
네. 네. 기회가 된다면 제가 뭐 이제 뭐 면 좋아하신다고 하니까.
어.
조만간 국수 먹나요?
이야.
해주신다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난 뭘 해드려야 되지?
아.
<laughs> 제가 저 삼겹살 김치볶음밥 진짜
아, 진짜로요?
어머.
어, 마음이 너무 예쁘다. 우리 소영 씨 마음이 너무 예쁜가요?
네.
보통 아, 제가 다음에 국수 해드릴게요.
네.
그럼 아, 감사합니다. 근데 끝나잖아, 거기서. 근데 어떡하죠? 저는 그럼 뭘 해드려야 되죠?
아, 그러니까요.
이러고 먹는 게 마음이 너무 예쁜 사람인 것 같아요.
배려심이 너무 많아요, 정말 저 김치볶음밥 되게 좋아하는데.
예.
아.
벌써부터 서로 얻어먹을 게 많네요.
면밥 하나씩 하면 딱 끝이네 뭐.
그렇지.
어, 면이랑 밥이랑 뭐.
지금 악기. 네.
악기요?
네.
악기. 아, 장구.
장구를 쳐?
장구 치세요? 그럼 지금도 장구 혹시 있으면 잘 칠 수 있으세요?
제가 육 년 정도 장구 풍물반이었어가지고.
어머나.
와, 와 장구 잘 치시는
깽깽.
저도 저도 꽹과리는 잠깐, 네, 잠깐.
꽹과리 해보셨어요? 꽹과리가 거의 이제 메인으로.
그쵸.
덩덩 쿵 쿵 쿵
어, 벌써 어깨 춤 사이가 달라.
인사하고.
어, 달라 달라.
덩 쿵 쿵
따다다
땅 땅 따다다 땅 따다다.
됐다.
우와.
야.
하루 종일 저러고 놀겠다.
어머나.
재밌겠다.
둘이 잘 어울린다.
둘이 행사 다니면 되겠네요.
박자 맞출 수 있겠네. 나중에.
운명이다.
야, 이거는 음, 이 조합 잠깐만 장난 아닌데?
운명이야. 와.
네.
저 체르니 백 번까지만 배웠는데. 띠리리리리.
어, 저렇게 저렇게 웃을 정도야?
띠리린 띵띵 띠리린 띵띵 띠리린 띵띵 띠리린.
어머, 저 맞춰주는 거야 지금? 야, 둘이 천생연분이야.
아니, 합이 잘 맞네.
야.
이야. 어머나.
어, 손이 여기가 여기가 길고 기신 분도 있는데
네.
아, 별걸 다 보네.
손 되게 예쁘시네요.
아, 손까지 봤어, 그 사이에?
아, 손이요? 어, 되게 예, 손 한번 저기 한번. 네.
어, 나, 어, 나 부끄러워서 못할 것 같아.
이야.
어머.
확 잡아. 잡아. 확 잡아.
과연?
깍지, 깍지.
야.
아? <laughs> 자, 이거 설레이는 스킨십.
이야, 나는 손 한 번 잡는데 몇 개월 걸렸는데.
느낌 나쁘지 않다, 진짜로.
음.
오늘 어, 괜찮네.
그치? 어.
어, 이렇게 대볼까요? 오.
아, 쟤 왜 이래?
왜 이렇게 커요? 진짜 거의 한 마디 이상 더 크네.
제가 좀 이 길어가지고 옛날에 더 예뻤는데 조금 부모님 일을 좀 도와드리다 보니까 좀 이렇게 좀 다치고 그래가지고.
그럼 멋있는 상처네.
어머!
그럼 멋있는 상처네.
아.
성격이 참 좋다, 소영이가. 음.
손가락 꼼지락꼼지락.
오빠 배 안 고프세요?
배고파요?
네.
밥 먹으러 가야지.
마음에 들면 꼼장어라 그랬죠?
네, 마음에 들면 꼼장어.
네, 꼼장어라고 그랬어요. 예.
자.
가시죠, 가시죠. 네.
그래야지 조금 더.
오호.
아, 기대된다.
참 너무 좋을 때다.
공주님 대접이네, 진짜.
오늘만큼은 저의 공주님이십니다.
어머!
여자 여자한 느낌을 제가 받는 게 너무 오랜만에 버틸 수 있는 거예요.
아, 완벽하다, 신성이.
센스가 틀리다.
소영 씨 이렇게 먹어봐요.
진짜 다정하다.
저러면서 이렇게 가까워지는 거예요.
눈빛 봐라, 눈빛.
근데 좀 편한 사람이 좋아요? 아니면 설레이는 사람이 좋아요?
근데 오늘 둘 다였던 것 같아요. 오늘 소영 씨만 신경 쓰이니까.
둘이 호감이 터졌어.
채널 A.